일단은 본장 때는 최대한 제가 소통 줄이고 매매 집중하겠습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마음이 편안하지? 무너지면은 어차피 뭐 손절하고 뭐 매도로 다시 잡으면 기회 잡으면 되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어제 제가 방송으로는 도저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방송을 접고 좀 매매를 했어요. 그래서 일단 두 계약만 들어갔고 한 계약은 오버나이트을 해서 계속 지금 잡고 있습니다. 운 좋게 지금 수익 중인데 4거래일 전 종가가 11878이고요. 3거래일 전이 11840입니다. 그리고 또 어제 종가가 12035로 끝났는데 지금 계속 보면 3거래일 동안 11,900에서 놀고 있죠. 어제 오버슈팅이 좀 나왔다 치고 이게 되게 중요한데 4거래일 동안 지금 11,860 부분에서 놀고 있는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단기 바닥 지지가 나온 상황에서 추세 전환의 흐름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4시간 봉봉상 지금 볼밴 중단 밑에서 놀고 있는데 여기서 맞는 구간에서 차익이 나온다가 어느 순간은 한 번은 upside가 나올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이 사진 올려볼게요. 다이아몬드 바닥형 패턴인데 이게 역 헤드앤숄더로 갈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저희가 이 구간에 있어요. 저는 여기서 약간은 추세 전환의 흐름이 있는데 워낙 눌린 매도세가 강하니까 현재는 눌리지만 언젠가는 12,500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머릿속에 730만 안 깨면 괜찮은데 수익을 위협하니까 여기서 한번 볼게요. 30분 마무리는 음봉으로 마무리되고 양봉 띄워야 되는데 지지고 볶았네. 나는 진짜 여기서 잘 잡았어도 이렇게 흔들면은 다 털리지 뭐. 본장 시작! Let's go! 일단은 본장 때는 최대한 제가 소통 줄이고 매매 집중하겠습니다. 여기 또 추매하고 싶었는데 아유 또 추매하면 또 일단 지금 잡는 건 아니고 기다렸다 774 774 75에 하나 잡고 싶었는데 거기까지 안 깨네. 추세 전환이 되고 밀린다고 하면은 매도세가 강한 거지 뭐. 일단 오늘 750을 깬다면 위아래로 뭐 3포인트 5포인트 이격 준다고 하더라도 여기 깨면은 오늘 추세 전환은 없는 거다. 그럼 나는 또 강하게 매도의 힘을 얻겠다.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야 돼. 그럼 730까지 여기서 이러면 여기 two바닥 double bottom인데 이거 트리플 만들어야지. 트리플 만들고 가자. 오늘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지 추세 전환이 찐이지. 이거는 추세 전환 페이크잖아. 아, 내 거 먹고 막 상방밀 쌌으면 이거 완전 레전드 각인데. 아, 이거 왜 이렇게 마음이 편안하지? 무너지면은 어차피 뭐 손절하고 뭐 매도로 다시 잡으면 기회 잡으면 되니까 마음은 그렇게 편하진 않지만 편한 척. 원칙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 매수 잡으면 죽는 날입니다. 조심하세요. 네, 실패할 수도. 이게 추세 전환이 없다고 하는 거지 뭐. 그러면 또 나락으로 가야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여기서 청산. 일단 좀 볼게요. 일단은 매도에 졌다. 근데 아지매님 조심해야 될 게 맞아야 될 위치가 너무 많아요. 지금 추세 전환이 됐다고 이러긴 좀 그렇고 짧게 짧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 진짜 무리 안 하고 딱 한 계약씩만 했다. 여기서는 한번 내가 쇼부를 내가 롱으로 본 게 있어서 두 개를 탔지만, 가자! 숏들 많이 먹었다. 이제 우리 롱잉들 먹자. 이거 눌림인데 못 가면 던져. 던진다. 이거 못 지키면 던진다. 하나 둘 셋. 여기 땅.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이 새끼 못 지키네. 아씨, 못 지켜, 못 지켜. 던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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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 네, 민수다님 들어가십시오. 매매 조심하시고 내일 합시다.